참 고맙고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자 없는 양처럼 갈 길 몰라 헤매던 우리를 꼴과 물이 풍성한 은혜의 강가로 항상 인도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지난 한 주간을 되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저버리고 자기 욕심을 쫓아갔던 한 주간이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셨지만 자신의 영화를 구하기에 더 바쁘게 보냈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말씀하셨지만 혹시나 우리의 무지함으로 이웃에게 오히려 상처를 주지는 않았는지 부끄럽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허물을 내려놓습니다. 성령의 불길로 태우시어 우리의 영육이 정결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을, 공동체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입으로는 쉽게 사랑을 말하면서 우리의 마음속에는 미움이라는 쓴뿌리가 차고 넘치나이다. 피땀을 흘리면서까지 하나 되라고 기도하셨던 주님의 모습에는 눈을 감아버리, 감아버리는 저희들입니다. 하나 되라는 주님의 기도는 모른 채 하며 분열과 갈등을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의 하나님, 무엇이 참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늘 고민하며 기도할 뿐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마음과는 다른 우리의 믿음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주여, 제단 숯불로 우리의 입술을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태우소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 깊은 늪처럼 느껴집니다. 어떤 계획을 세우고 무엇인가 해야 하지만 코로나십구라는 여건과 환경이 우리를 꼼짝 못하게 붙들고 있습니다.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 없는 늪 속에 빠져버린 것처럼 절망하고 있는 이웃들에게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용기와 희망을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설 명절이 다가옵니다. 함께 사랑과 기쁨을 나누어야 할 설 명절이 이런저런 이유와 제약으로 함께 정을 나눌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찾아가시어 위로하시고 새 힘을 갑절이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하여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그 말씀의 힘에 의지하여 한 주간도 승리하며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